NVC 1000 단말기의 가맹점 다운로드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일반적인 다운로드 방법과 QR코드를 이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 다운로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초기 화면에서 왼쪽 하단, 오른쪽 하단을 차례대로 터치해주세요. 특수기능 진입을 위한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가맹점 다운로드를 선택해주세요. 이어서 가맹점을 선택해주세요. 일반적인 가맹점 다운로드를 하려면 가맹점 다운로드를 선택합니다. QR코드를 활용하려면 QR 가맹점 다운로드를 선택합니다. 우선 일반적인 가맹점 다운로드부터 진행합니다. 가맹점 지역번호, 사업자번호, 일련번호, 비밀번호를 순서대로 입력합니다. 가맹점 다운로드를 완료 후 암호키 다운로드를 자동으로 진행합니다. 가맹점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QR 가맹점 다운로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초기 화면에서 왼쪽 하단, 오른쪽 하단을 차례대로 터치해주세요. 특수기능 진입을 위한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가맹점 다운로드를 선택해주세요. 이어서 가맹점을 선택해주세요. QR 가맹점 다운로드를 선택해주세요. 가맹점 정보로 구성된 QR코드를 바코드 리더기에 인식시키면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휴대폰에서 가맹점 정보를 이용하여 QR코드를 생성하는 방법을 살펴보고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QR코드를 생성할 수 있는 앱을 설치합니다. 앱을 실행하여 만들기 메뉴에 문자를 선택합니다. 지역번호 3자리, 사업자번호 10자리, 일련번호 9자리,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합니다. 만약 자릿수가 모자랄 경우는 공백으로 채워줍니다. 화면상으로 일련번호는 11을 입력했고 나머지 7자리는 공백으로 채웠습니다. 모두 입력 후 만들기를 누르면 QR코드가 생성됩니다. 만들어진 QR코드를 바코드 리더기에 인식시키면 가맹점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가맹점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가맹점 다운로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